겨울을 헤쳐온 전우와 함께라면 누구한테든 안 져! 내가 제일 먼저 도착했다!
향긋한 비비린내가 날 부르는구나.
네가 간다!
네 안에 꿈틀대는 짐승을 내가 꺼내주마.
네가 간다! 돌격!
인형만 지르다 끝나게 될 거다. 네 심장을 말치워서 고삐가 풀리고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사륙 깨어나!
네가 간다! 네가 간다! 돌격!
무럭무럭 자라라.
네가 간다! 돌격!
건드려봐라. 고스란히 되갚아주마.
무럭무럭 자라라.
네가 간다!
비린내다.
돌격!
도망쳐라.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냄새는 놓치지 않는다.
네가 간다! 돌격!
무럭무럭 자라라.
당신은 내 사냥터에 불과해. 되갚아주지.
네가 간다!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돌격!
불을 밝힐게요.
네가 간다!
물러설 수 없어요.
돌격!
무럭무럭 자라라.
네가 간다!
불을 밝힐게요.
돌격!